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충청남도 논산시 강경읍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강경읍은 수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고 화는 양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음과 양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강경읍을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남교리입니다. 남교리는 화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도 양이요, 목도 양입니다. 따라서 이 남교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대흥리, 동흥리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흥리와 동흥리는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대흥리, 동흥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북옥리입니다. 북옥리는 수와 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도 음이요, 금도 음입니다. 따라서 이 북옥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산양리인데 산양리나 중앙리나 황산리는 토와 토로 이루어져 있고 토는 음양을 알 수 없으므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서창리입니다. 서창리는 금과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은 음에 해당하고 화는 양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음과 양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서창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염천리입니다. 염천리는 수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염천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채산리입니다. 채산리는 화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므로 이 채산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채운리입니다. 채운리는 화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양과 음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채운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태평리입니다. 태평리는 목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태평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홍교리입니다. 홍교리는 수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고 목은 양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음과 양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홍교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충청남도 논산시 강경읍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